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 이후 셀프 조사 의혹을 받는 쿠팡 한국법인 임시대표 해롤드 로저스가 경찰에 처음 출석했습니다. 경찰은 자체 조사를 통해 정부 수사에 혼선을 줬는지 여부를 집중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찰청 쿠팡 수사 종합태스크포스는 오늘 오후 로저스 대표를 공무집행 방해 혐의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했습니다. 태스크포스가 꾸려진 지 약 한 달 만이자 로저스 대표에 대한 첫 대면 조사입니다. 오후 2시쯤 서울청에 출석한 로저스 대표는 한국 정부의 조사에 성실히 협조하겠다며 경찰 조사에도 적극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개인정보 유출 규모 축소 의혹이나 증거인멸 혐의에 대해서는 별다른 답변이 없었습니다. 로저스 대표는 개인정보 유출 사건 이후 쿠팡이 자체 조사를 진행하며 수사에 영향을 미쳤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쿠팡이 내부 조사 과정에서 관련자 접촉, 노트북 회수 및 포렌식 등을 진행한 경위가 적절했는지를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쿠팡은 유출된 개인정보가 약 3천 건이라고 밝혔지만 경찰은 실제 유출 규모가 수천만 건에 이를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찰은 쿠팡이 증거를 인멸하거나 유출 규모를 축소하려 했는지 여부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또 로저스 대표는 국회 청문회에서 자체 조사는 국가정보원의 지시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국정원이 이를 부인하면서 위증 혐의도 추가로 제기된 상태입니다.
As I testified before the Science, ICT, Broadcasting, and Committee of the National
이 밖에도 2020년 숨진 쿠팡 노동자의 산업재해 책임을 축소 회피하도록 보고를 지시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대해서 깊은 존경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쿠팡의 2인자로 불리는 로저스 대표는 그동안 경찰의 출석 요구에 두 차례 불응해왔습니다.
어제 그 보고.
오늘 조사는 통역을 동반해 장시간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경찰은 조사 결과에 따라 추가 소환 여부도 검토할 방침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